근데 올해랑 작년이랑 상황이 많이 다르단 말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오 년은 부동산이 이제 떨어지고 정체하기 시작하고 또 주식시장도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주머니가 조이기 시작한 거죠. 사실 경기 탓을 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지금도 여전히 오마카세 집도 잘 되는 집들은 여전히 잘 되고, 결국에 앞으로 가면 갈수록 저는 그런 경기에 대한 문제보다는 양극화일 거라고 생각해요. 여기 피디님도 여전히 주말에 여자친구랑 데이트 가고 특별한 날 사치제를 즐긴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떤 사치제를 즐기냐는 거예요. 이제는 수요가 그 가 있는 매장에 대한 수요가 늘어난다는 거죠.
대표님, 요즘 불경기라서 객단가가 높은 매장들은 매출이 떨어졌을 것 같기도 한데 이런 불경기 때 객단가 높은 매장들은 좀 어떻게 대처를 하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한 끼에 일 인당 뭐 십만 원이 넘어가는 그런 곳들은 사실은 사치제들이죠. 사치제들. 그럴 때는 뭐 돈이 넉넉하고 뭐 예를 들면 주식이 많이 오를 때나 부동산이 많이 오를 때는 내가 돈을 벌고 있다는 생각에 또 사치를 쉽게 하기 마련인데, 또 요즘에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부동산 경기도 안 좋고 하다 보니까 아마 그런 사치할 거를 한 단계 낮춰서 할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그런 것들은 어차피 뭐 평식이 아니기 때문에 특별한 날 소비를 하는 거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거를 소비하는 인원이 있을 텐데, 예전에는 거기에다가 뭐 하루에 이십만 원, 삼십만 원까지 쓸 수 있었다면 지금은 좀 더 낮아졌을 가능성이 많겠죠. 그러면 결국에 그 수요층이 줄어들었다는 건데, 그 수요층이 줄어든 상황에서 그거를 내가 공급하는 입장에서 결국에 방법은 두 가지가 있겠죠. 수요층이 많은 곳으로 옮겨가든, 아니면 그 한정된 수요층에서 더 우리 매장으로 끌어오기 위해서 더 뾰족하게 우리의 컨텐츠를 갖추든, 그 두 가지가 있을 텐데 후자는 조금 어려울 거고요. 이전에 제가 장사했던 사례를 말씀을 드리면, 제가 그거를 노리고 시작한 건 아니지만 제가 배달 장사로 시작을 했단 말이죠. 그때가 어느 때였죠?
코로나 때였죠.
맞아요. 코로나 때였어요. 코로나 때 그때는 소비자의 특성이 어땠나요?
집 밖에 안 나오고 코로나 걸릴까봐 안 나왔습니다.
왜 집 밖으로 안 나갔죠? 네, 코로나 걸릴까 봐도 안 나오고, 거기다가 뭐도 있었죠? 그나마 뜨문뜨문 나온 사람들도 그런 것도 있었고 인원수 제한도 있었고, 네, 시간 제한까지 걸려버리니까 사실 오프라인 매장들이 거의 죽음이었죠.
거리두기 제한, 시간 제한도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사람들이 집 밖에 못 나오고 나온 사람도 시간까지 정해두다 보니까 수요가 어디로 몰렸죠?
배달 음식점으로.
맞아요. 온라인으로 다 몰렸어요. 결국에 배달도 그냥 단순히 배달로 볼 게 아니라 외식업도 온라인으로 다 몰렸었던 거죠. 집에서 소비할 수 있는 쇼핑 쪽도 굉장히 많이 성장을 했었고, 커머스 시장도. 그리고 그때 뭐 오늘의 집이나 그런 기업들도 엄청나게 성장을 했고요. 집에 있는 시간이 많으니까 집을 꾸미려고 한 거죠. 그때 제가 배달 매장이 굉장히 잘 됐었는데, 그때 잘 됐던 거는 수요가 넘쳤기 때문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그거는 끝이 정해져 있어요. 끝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공급이 너무 많아졌을 때
공급이 많아졌을 때도 맞고, 그럼 경쟁도가 심해져서 결국에는 나눠먹기가 되니까 그것도 끝일 거고, 본격적인 끝이 있어요. 그게 원인이 뭐였다고요? 수요가 많아진?
위드 코로나 때문입니까?
네, 코로나 때문에 수요가 많았잖아요. 코로나가 만들어낸 수요였단 말이에요. 그러면 코로나가 끝나는 순간 그 수요는 없어져요.
무조건 줄어든단 말이죠. 그 다음 천재지변을 기다리지 않는 이상. 거기다가 그때 당시에 배달 공급이 어마어마하게 많았죠. 왜 그랬을까요? 왜 공급이 많았을까요?
소자본 창업이 가능해서입니까?
소자본 창업도 가능했지만 그거를 알리는 매체들이 많았어요.
아, 유튜브나.
맞아요. 유튜브 채널에서 장사 인터뷰 채널에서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대박 배달 매장을 찍어 올렸단 말이에요. 그때 당시에 그걸 보고 있으면 배달 매장을 안 차릴 수 없을 정도였어요. 그러니까 공급도 막 쏟아지는 그 타이밍에 수요가 팍 빠졌단 말이죠. 그러면 거기 시장에 뒤늦게 들어간 사람들은 다 죽어요. 왜? 수요는 이미 줄어들었는데 공급은 넘쳐나거든요. 하나의 공급이 배정된 수요가 급격하게 줄어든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그때 당시에 다시 밖으로 쏟아져 나가는 수요가 있는 곳으로 옮겨갔어요. 홀 매장이었죠, 그게. 이제 배달 매장이 많이 죽는 시점에 홀 매장으로 넘어갔단 말이죠. 그러면 그 예시랑 마찬가지로 이전에 부동산이 계속해서 올라가고 주식시장도 너무나 활발하고 주식만 했다 하면 누구나 너나 나나 할 거 없이 돈을 다 벌고 잘하고 못하고 상관없이 그때는 당연하게 그 사치제 소비가 활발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금은 상황이 바뀌었죠. 어느 상황이랑 비슷하죠?
코로나가 끝난 상황이랑 비슷합니다.
그죠. 코로나가 있을 때는 밖을 못 나가니까 강제로라도 집에서 시켜 먹을 수밖에 없어서 집에서 시켜 먹는 수요가 넘쳐났다. 그런데 지금 작년이나 이제까지 부동산이 굉장히 많이 오르고 또 주식시장도 오르면서 너나 나나 자산에 그렇게 투자를 했던 사람들은 자산의 증가 속도가 근로소득보다 늘어났기 때문에 사치제가 많이 늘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치를 소비하는 사람들이 수요가 늘었죠. 근데 올해랑 작년이랑 상황이 많이 다르단 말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오 년은 부동산이 이제 떨어지고 정체하기 시작하고 또 주식시장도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주머니가 조이기 시작한 거죠. 분명히 지금도 여전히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은 많이 법니다. 근데 대한민국 전체 인구로 봤을 때는 그 수요가 줄어들었단 말이죠. 그러면 결국에 그 수요가 줄어든 상황에서 공급도 엄청나게 망했을 거예요. 아마 작년부터 굉장히 오마카세 집이 망했다고 많이 들었는데, 그러면 결국에 시장의 법칙이 공급과 수요에 대한 법칙인데, 사실 피디님은 경기가 어려운 거를 체감하십니까?
아니요.
왜요?
돈 나가는 게 똑같습니다.
들어오는 것도 똑같고 나가는 게 똑같잖아요.
예.
그죠? 근데 그 변함이 없는 일반적인 사실 직장인분들은 경기가 어렵다고 월급을 바로 팍팍 낮추지도 않아요. 회사에서. 기껏해야 회사에서 회식 두 번 할 거 한 번으로 줄이고 한 번 할 거 안 하고 그 정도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실 경기 탓을 하면 한도 끝도 없어요. 지금도 여전히 오마카세 집도 잘 되는 집들은 여전히 잘 되고, 결국에 앞으로 가면 갈수록 저는 그런 경기에 대한 문제보다는 양극화일 거라고 생각해요. 그냥 그 코로나 때랑은 다르게 이제는 수요가 그 컨텐츠가 있는 매장에 대한 수요가 늘어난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에는 그 컨텐츠를 갖춰야 돼요. 그 컨텐츠 중에는 제가 맨날 말씀드리던 뭐 퍼포먼스적인 것도 있을 거고, 또 플레이팅, 비주얼적인 것들도 있을 거고, 서비스적인, 본질적인 것들도 있을 거고, 여러 가지가 있을 텐데, 결국에는 그게 강하면 결국에 객단가가 높은 매장들은 그렇게 많지는 않단 말이에요.
전체적인 식당 수에 대한 비율로 봤을 때는. 그럼 결국에 거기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컨텐츠가 상위권으로만 들어가면 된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지금은 수요가 가면 갈수록 많은 사람들이 릴스 도파민, 쇼츠 도파민, 갈수록 시청 지속 시간도 줄어들고 있단 말이에요. 집중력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십 초, 이십 초 이상을 못 봐요, 사람들이. 갈수록 자극적인 것만 찾고 뇌가 절여졌단 말이에요, 도파민에. 그렇기 때문에 외식업도 마찬가지로 그런 자극적인 컨텐츠들이 있는 매장들이 결국에는 살아남게 될 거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결국 선택을 해야겠죠. 전체적인 수요를 봤을 때는 그 사치제 소비가 줄어든 것은 그 전과 비교해서는 맞다. 그러나 그거를 핑계대기에는 경기가 어려운 거를 체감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너무나 많다. 그리고 여기 피디님도 여전히 주말에 여자친구랑 데이트 가고 특별한 날 사치제를 즐긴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떤 사치제를 즐기냐는 거예요. 더 자극적이고 더 여자친구가 좋아하고 더 감동받을 만한, 더 겉이 펌핑돼 있고 화려한 그런 데를 찾아간단 말이죠.
그쵸.
그죠? 왜? 도파민에 절여졌으니까. 그러면 그 수요를 타겟할 줄을 알아야 된다. 아니면 그냥 그 수요가 넓은, 그렇게 도파민에 절여져 있지 않은 그런 수요로 가는 게 그냥 뭐 백 명 중에 열 명 얻어 걸리기, 그러니까 올 백 명 중에 올 확률을 따진다면 그게 훨씬 쉽겠죠. 근데 객단가가 높으면 그만큼 많이 고를 거예요, 소비자들이. 거기에서는 도파민이 필요하다. 똑같은 비싼 재료를 쓰더라도 많은 키워드를 갖다 붙이고 청와대, 백악관, 셰프 뭐 그런 자극적인 키워드가 필요할 거라는 거죠. 그 수요를 충족시킬 수 있으면 그대로 가고, 아니면 섭리에 맞게 내가 지금 공급하는 거에 대한 수요가 강점이 있는 곳으로 공급을 옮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대표님께서 수요가 넓은 백반이나 그런 평식 쪽에서도 플레이팅이 중요하다 말씀을 종종 하시잖아요. 그럼 결국 거기로 넘어가서라도 뭔가 도파민 충족을 해야겠네요.
결국에 그건 업종에 따라 다르겠지만 만약에 정말 목 좋은 길에 똑같은 김치찌개집이 두 군데가 있어요. 근데 한 군데는 나름대로 플레이팅을 막 신경 써서 나오는 곳이고 한 군데는 그냥 일반적인 김치찌개집이에요. 맛이 똑같다고 하면 저는 당연히 플레이팅이 잘 되는 데가 잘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 플레이팅이 단순하게 음식이 막 굉장히 우아하고 그런 거를 나타낸다기보다 컨셉이죠. 일부러 냄비를 엄청 찌그러뜨리고 조금 녹을 쓸게 해서 완전히 노포 느낌이 나고 사십 년 된 맛집 느낌이 나게 하는 플레이팅도 플레이팅이라는 거예요. 그럼 두 개 중에 그냥 깔끔하게 나오는 평범한 김치찌개집을 가실지, 냄비가 막 다 찌그러져 있고 중간중간 녹도 쓸어 있지만 사십 년 전통이라고 내세우는, 실제로 사십 년이 된 집인지는 몰라요. 사십 년 전통이라고 내세우는 그 집을 갈 건지 어디를 가시겠어요? 맛은 똑같습니다.
사십 년 전통 갈 것 같습니다.
그렇겠죠? 그러면 거기가 먼저 몰리게 될 거고 줄이 서면 쓸수록 그게 또 한번 마케팅 효과가 나서 실제로 지금 맛집 중에 몇십 년 전통을 내세우는 매장들 중에 실제로 몇십 년 전통인 집은 몇 군데 없다라고 봐요. 다 마케팅 수단이지. 자기 뭐 사촌 중에 할머니 중에 장사한 이력이 있다. 그럼 그거 그대로 갖다 써가지고 사십 년 전통이라고 해버리는 거지.
실제로 진짜 삼, 사십 년 된 노포 맛집들은 극히 드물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에 그 공급과 수요, 그러니까 타겟과 니즈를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 수요가 있는 곳에 내가 공급만 하면 안 팔릴 수가 없다는 거죠.